하나님은요, 하나님의 자녀들, 하나님의 백성들을 구원하시기 위해서 사용하시는 절대적인 방법이 있어요. 그게 뭐냐면 고난이에요, 고난. 광야예요. 시험이에요. 어려움이에요. 여러분들을 구원하시기 위해서 하나님이 쓰시는 방법이 고난이라는 거예요. 고난을 통해서 우리의 자아가 조금 조금씩 다듬어지기 시작하는 거예요. 어떻게 다듬어집니까? 고난을 겪어봐야, 아, 내 마음대로 하면 안 되는구나. 고난을 겪어봐야 내 생각대로 되는 것보다 되지 않는 게 많구나. 고난을 겪어봐야 난 정말 소망이 없구나. 나는, 나는 누군가 도움이 필요하구나. 고난을 겪어봐야 예수님, 저는 소망이 없습니다. 저 좀 구원해 주세요. 고난을 겪어봐야 예수님, 저의 주인과 왕이 되어주세요. 라는 마음밭으로 변화되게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하나님은 하나, 히브리서 여러분 말씀 읽어보면은 하나님께서 사랑하시는 자를 뭐 하신대요? 징계하신대요. 징계가 없는 자들은 사생자래요. 뭐예요? 징계가 없으면 부모가 없다는 거예요. 부모가 있기 때문에 징계한다는 거예요. 하나님이 계시고 하나님을 아빠 아버지로 부르는 하나님의 자녀들에게, 자녀들에게 하나님께서 언제나 만사형통을 허락하는 게 아니라 구원하시기 위해서 고난을 허락하신다는 거예요. 성경의 모든 인물들 고난 없는 인물 단 한 명도 없어요. 근데 고난 없는 인물이 있어요. 누굴까요? 오늘 말씀 속의 주인공 기드온이에요. 시험과 광야와 고난의 과정 없이 하나님의 전적인 은혜 가운데, 여러분, 미디안과 아말렉이라는 민족이 합세해서 이스라엘을 쳐들어왔어요. 하나님께서 기드온을 통해서 이스라엘을 구원하시겠다고 기드온에게 말씀하셨어요. 삼만 이천 명의 군대를 모이게 하셨어요. 여러분, 하나님의 성령이 기드온에게 임하니까 기드온이 우리가 나가서 싸우자 깃발 높이 들었어요. 그러니까 삼만 이천 명이 모였어요. 여러분 생각해 보세요. 어느 날 갑자기 제가 유튜브에다가 여러분 우리 함께 싸웁시다. 조회수 얼마나 나오겠습니까?
아, 십 회 나올걸? 보지도, 뭐야, 듣보잡이 뭐야, 이럴, 이럴 거 아니에요. 근데 하나님의 은혜가 임하니까 기드온이 우리가 미디안과 아말렉과 싸우자 선포하니까 군대가 삼만 이천 명이 모였어요. 이거 누가 모이게 하는 거예요? 하나님. 그러니까 여러분들에게 한번 적용해 보세요. 여러분들이 그런 거 은혜를 경, 경험했다고 생각해 보세요. 근데 아무것도 아닌 내가 말 한마디 했는데 어느 날 갑자기 사람들이 확 모였어. 연예인들도 그런 말 하잖아. 아이유가 그런 말 하더라고요. 아이유가. 아이유가 뭐란 말 하는 줄 아세요? 생각해보니까 내가 다른 지금 가수를 준비하는 많은 사람들이 있고 뜨지 않은 가수들도 많은데 나보다 노래 잘하는 가수들도 너무나 많고 나보다 이쁜 가수들도 너무나 많은데 나는 왜 이렇게 잘 됐지? 나는 진짜 복을 받았구나. 나는 진짜 타고난 복을 받았구나 라고 얘기를 해요. 아이유도. 예수님 믿지 않는 사람들도 이건 내가 한 게 아니다 라고 얘기를 한다는 거예요. 기드온이요, 말 한마디 했는데 삼만 이천 명이 모였으면 와, 이거는 진짜 내 능력으로 한 게 아니야 생각이 되어져야 되는 거 아니에요? 전쟁은 하나님이 바로바로 말씀해 주셨죠. 나가서 싸우는데 하나님이 기드온아, 지금 삼만 이천 명이 너무나 많다. 이 삼만 이천 명 가지고 전쟁에 나가 너가 이기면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이 하셨습니다 라고 생각할 게 아니라 내가 잘 싸웠구나 라고 생각할까봐 내가 너무나 염려가 된다. 그러니까 리서치 조사를 해서 마음 가운데 염려가 두려움이, 아, 나도 공부도 더 해야 되고 집에 가족들도 있고 이런 생활이 염려가 되는 사람들은 그냥 돌려보내라 했더니 몇몇 명 갔어요? 이만 이천 명이 가는 거예요. 몇몇 명 남았어요? 만 명 남았어요. 여러분 삼만 이천 명 되면 뭘 할 수 있습니까? 전략을 세울 수가 있어요. 계획을 할 수가 있어요. 이만 이천 명 갔어요. 만 명 남아도 뭘 할 수 있어요? 계획을 할 수 있어요. 여전히 성경에 미디안과 아말렉의 군대 수는 정확하게 얘기하고 있지 않지만 바다 모래처럼 많다고 그랬어요. 만 명 남아도 내 앞에 당장 만 명이 있어요. 그럼 뭘 할 수 있어요? 이 전쟁을 어떻게 싸울 것인가? 기획할 수 있다고요. 전략을 세울 수 있다고요. 근데 하나님이 아직도 너무나 많다. 아직도 너희가 계획을 잘해서 전략을 잘 싸워서 이 전쟁에서 너희들 스스로 자만할까 교만할까 봐 내가 염려가 되니 물가에 가서 물을 이렇게 손으로 떠먹는 사람과 머리를 숙여서 먹는 사람과 구별해서 머리를 숙여서 먹는 사람들은 돌려보내라. 몇만 명 갔습니다. 몇, 몇 명 갔어요? 구천칠백 명이 가요. 그리고 남은 게 삼백 명이에요. 자, 여러분, 지금 상대편은 바다 모래처럼 수없이 많은 군대가 지금 있어요. 그 군대는 또 어떤 군대예요? 이스라엘이 한 번도 싸워서 이겨본 적 없는 대상자예요. 칠 년 동안 미디안이 곡식 심어놓으면 추수할 때 되면은 와가지고 다 뺏어가는. 뺏어갈 때, 어, 왜 우리한테 이러세요? 야, 왜 우리한테 이래? 대적해가지고 맞서 싸워본 적 없는 칠 년 동안. 무서운 존재입니다. 그런 군대가 지금 바다 모래처럼 많아요. 근데 이스라엘은 지금 군대 몇 명 남았어요? 삼백 명 남았어요. 기드온이 지금 하나님, 기드온의 마음이 어떨까요? 여러분들이 기드온이라고 한번 생각해 보세요. 이만 이천 명 갔을 때, 아, 하나님 왜 이러시지? 구천칠백 명이 갔어요. 돌려보내래요. 이거 지금 나보고 죽으라는 건가? 여러분들이면 아마 그럴 거예요. 그렇죠? 그리고 하나님께서 이 삼백 명 가지고 싸우신다고 하는데 뭐라고 어떤 지혜를 주십니까? 한 손에는 뭘 들어요? 항아리를. 한 손에는 <laughs> 횃불을 들으래요. 나가서 싸우려면 활을 들든지 창을 들든지 칼을 들든지 해야 되는데 아무 칼도 없이 창도 없이 항아리와 횃불 들고 나가서 지금 싸우래요. 하나님이 그렇게 말씀하셨어요. 그러면 기드온의 입장이라면 어떻게, 그걸 어떻게 받아들일까요? 만약 저라면 이렇게 생각할 것 같아요. 나보고 죽으라는 건가? 근데 하나님은 살아계시고 하나님이 알려주신 방법이에요. 그러면은 아, 이 전쟁은 우리의 힘으로 싸우는 게 아니구나, 이거는. 이 전쟁은 하나님이 전적으로 우리 조상들과 함께 하셨던 것처럼, 모세와 함께 하셨던 것처럼, 여호수아와 함께 하셨던 것처럼, 홍해를 가르셨던 그 하나님, 열 가지 재앙으로 이스라엘을 출애굽시키셨던 그 하나님께서 직접 개입하셔서 싸우시려는 거구나. 난 저는 그렇게 생각할 것 같아요. 여러분들 마찬가지 아니겠어요? 근데 여러분 오늘 말씀 보니까 칠 장 십팔 절 말씀 다시 읽어볼게요. 시작. 나와 우리 부대가 함께 나팔을 불면 너희도 적진의 사방에서 나팔을 불면서 주님 만세, 기드온 만세 하고 외쳐라. 여러분 지금 저라면, 여러분이라면 기드온의 지금 상황 가운데 있으면 뭐라고, 삼백 명에게 뭐라고 말하겠습니까? 여러분, 이 싸움은요, 우리가 싸우는 거 아니에요. 우린 창도 없어요. 칼도 없어요. 근데 하나님이 항아리와 바, 항아리와 횃불을 가지고 나가래요. 여러분, 이 싸움 우리가 싸우는 거 아니에요.
우리가 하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이 말씀하셨으니 주님을 위하여 나갑시다. 이렇게 말하는, 우리 말하지 않겠어요? 저는 말했을 것 같은데. 우리 혜성도님 말하지 않겠어요? 하나님이 직접 혜성 선생님이 나타나셔가지고 다 말씀해 주셨어요. 이렇게. 그럼 이렇게 생각하지 않겠어요? 그렇죠? 이런 상황 가운데에서 기드온이 뭐라고 얘기했는지 아세요? 하나님을 위하여까지 얘기하면 딱 좋은데 뭐라고 해요? 기드온을 위하여. 저는 여러분, 그러니까 저 주일학교 때부터 이 설교 백 번, 천 번 들었어요. 성경을요, 육 장부터 구 장까지 기드온의 삶의 전체적인 모습을 가지고 해석을 해야 되고, 사사기 전체의 흐르는 흐름이 뭐예요? 내 소견에 옳은 대로 행하였더라 라는 것을 얘기하기 위해서 이 모든 스토리가 있는 거잖아요. 전체적인 맥락과 흐름 속, 흐름과 주제 안에서 기드온을 봐야 되는데, 그냥 육 장, 칠 장에서 삼백, 기드온의 삼백 용사만 딱 얘기하니까 기드온이 되게 훌륭한 것처럼 나오잖아요. 기드온은, 저, 기드온은요, 제가 앞서 말한 것처럼 고난이 없이 광야가 없이 세워진 사람에게 그 사람이 어떻게 타락하는지를 사사기에서 여러분 삼손 여자 따라가다가 망한 캐릭터잖아요. 삼손보다 더 심각한 자아가 있던 사람이 바로 기드온. 어차피 내가 싸우는 게 아닌데 그 순간에, 절대절명의 그 순간에 하나님을 위하여 하나님 만세하는데 갑자기 왜 자기 이름을 일까요? 기드온 만세. 여러분, 만약 제가 이렇게 예배 인도하면 여러분들 우리 교회 안 나올 거예요. 제가 찬양합니다. 그리고 찬양 가운데 예배가 엄청 은혜가 있었어요. 다 은혜 받았어요. 뭐 눈물 흘리고 나 정말 하나님 나를 사랑하시는구나 하는데 제가 오늘 마지막에 기타 치면서 우리 하나님께 영광 돌립시다. 구원을 위해서 영광 돌립시다. 어때요, 여러분? 그거는 거예요, 지금. 근데 이런 거 별로 생각 안 해보셨죠? 그거 설, 설교 안 하니까 모르는 거예요. 너무 잘한 것만 얘기하니까 이런 자아를 갖고 있었던 사람이 기드온이에요. 왜 이런 자아를 기드온은 갖고 있었을까요? 기드온의 인생 가운데 하나님이 그 성품을 다듬으시는 자아를 깎아내리시는, 너가 하면 안 돼. 너의 삶 가운데 너가 드러나면 안 돼. 고, 고난과 광야를 허락하시지 않았던 거예요. 여러분, 싸움 방법도 생각해 보세요. 항아리가 깨지면 횃불이 나와요.
이거 생각, 항아리가 깨지면 횃불이 드러나요. 뭐 느끼는 거 없어요? 항아리가 깨지면 횃불이 드러난다. 우리 교회 이름하고 비슷하잖아요. 나는 죽고 예수 사는 교회. 내가 죽어지면, 죽어진다는 게 뭐예요? 내가 주인과 왕 되면 안 된다. 내가 주인과 왕 되면 내 삶 가운데 반드시 실패하고 좌절하고 절망한다. 누가 왕 돼야 돼요? 예수님이 왕 되시는 거. 나는 죽고 예수로 사는 교회. 내 방법이 죽어져야, 내 이성이 죽어져야, 내 상식이, 내 생각이 죽어져야, 아까 그 목사님처럼 내가 살면 사모님한테 화내고 카톡으로 계속 비판하고 당신이 에어컨 켰잖아 라고 하는데, 말씀을 통해서 내가 죽어지니까 뭐예요? 예수님이 드러나시는. 항아리가 깨어지니까 횃불이 드러나는 거예요. 하나님도, 하나님의 전쟁 방법도 은혜롭게 설명해 주셨는데 기드온이 자아가 깎여지는 광야와 고난이 없었으니까 하나님을 위하여, 기드온을 위하여, 하나님 만세, 기드온 만세. 그랬더니, 그랬더니 여러분, 전쟁에서 이기니까 백성들이 기드온 장군님, 장군님이 저희의 왕이 되어주세요 라고 하니까 아닙니다. 저도 왕이 되지 않고요. 저희 자녀들도 왕이 되지 않을 거예요 라고 얘기했어요. 근데 그 다음이 중요합니다. 제가 왕이 되지 않, 않을 테니까 여러분들 집에 돈 많죠? 귀고리도 많죠? 전쟁 나가서 전리품으로 많이 뺏어 왔잖아요. 그거 다 갖고 오세요. 저한테 주세요. 그리고 나서 뭘 만듭니까? 에봇을 만들어요. 에봇이 뭐냐면 제사장이 온, 입는 옷이에요. 누가 제사장 되겠다는 거예요? 내가 제사장 되겠다는 거예요. 여러분, 이스라엘에는요, 제사장은 아론의 자손들만 제사장이 되는 거예요. 근데 누가 제사장 되겠다는 거예요? 내가 제사장 되겠다는 거예요. 왕, 이스라엘은 왕이 아직 없어요. 누가 제사, 누가 지금 이끌어가는, 제사장들이 이끌어가는 거 아니에요? 실질적으로 말은 왕이 되지 않겠습니다 말하지만 실질적으로 왕 하겠다는 거죠. 말장난하고 있는 거예요. 그리고 더 나아가서 자기, 여러분, 하나님이 이스라엘 왕을 신명기 말씀 보면 이스라엘의 왕을 세우거든. 너희가 언젠가는 하나님을 버리고 사람 왕을 세울 건데 그때 너네가 왕을 세우게 되거든. 이거를 꼭 지켜라. 왕은 아내를 많이 두지 마라. 아내. 아내를 많이 두지 말라는 거예요. 그리고 군대를 의지하지 말아라.
근데 기드온은 뭐예요? 말씀 보니까 아들이 몇 명이 돼요? 칠십 명이 돼요. 칠십 명. 여러분, 이게 이해가 되세요? 제사장이 되겠다고 하는 사람이 아들이 칠십 명이에요. 이건 뭐예요? 너무 정욕적으로 살았다는 거예요. 여러분, 지금 아들 칠십 명 자녀, 아들만 얘기한 거니까 딸은 지금 계수가 안 된 거예요. 그렇죠? 그 자녀를 그만큼 낳으려면요, 엄청 정욕적으로 살았다는 거예요. 그런데 기드온은 아내가 많아 친아들이 일흔 명이나 되었다. 또 세겜에 있는 첩과의 사이에서 아들이 하나 태어났는데 그 아들에게는 아비멜렉이라는 이름을 지었다. 아비멜렉이라는 이름 뜻이 뭐냐면 여러분, 내 아버지는 왕이다 라는 뜻이에요. 첩의 아들을 낳는데 아들이 아비멜렉아 그러면은 사람들이 뭐라고 듣냐면 내 아버지는, 아, 제 아버지가 왕이야? 왕이 되지 않겠다고 말을 하지만 지금 할 건 다 한 거죠. 왕으로서. 왕, 그러니까 왕으로서 통치한 게 아니라요, 왕질한 거예요. 왕질, 갑질한 거예요, 기드온이. 그리고 죽었어요. 그리고 여러분 구 장 말씀 보니까 이스라엘 자손이 다시 바알들을 음란하게 섬기고 바알브릿을 자기들의 신으로 삼았다. 이스라엘 자손은 주의 모든 적으로부터 자기들을 건져주신 주 하나님을 기억하지 않았다. 또 여룹바알이라고 하는 기드온이 이스라엘에게 선을 베풀었지만 아무도 그 가족에게 은혜를 갚지 않았다. 기드온이 죽으니까 여러분, 기드온이 죽으니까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을 어떻게 해서 버렸어요. 이게 기드온의 삶의 결과인 거예요. 모든 사사들의 삶의 결과인 거예요. 자, 보세요, 여러분. 오늘 예를 들어서 주소영 집사님이 하나님이 정하신 삶의 모든 기한을 다 사시고 천국 가셨어요. 근데 평가가 주소영 집사가 죽었더니 다현이 현중이가 교회를 떠났다. 이게 좋은 것 같아요. 구본훈 목사가 살아있을 때는 예수로 사는 교회 성도, 성도들이 신앙생활을 잘했는데 구본훈 목사가 죽었더니 모든 성도가 하나님을 버리고 교회를 떠났다. 좋은 거예요. 뭘 못한 거예요, 기드온이. 다음 세대를 키우지 못한 거예요. 그게 사사시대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오늘 기드온의 이 스토리는 하나님께서 우리 하나님의 자녀들에게 우리를 구원하시려고, 저를 구원하시려고, 여러분 한 사람 한 사람을 구원하시려고 때로는 그때에 맞는 시험을 주세요. 시련을 주세요. 고난을 주십니다. 때로는 인생 막대기, 사람 채찍을 주세요. 왜 이런 사람을 나에게 붙여주셨지? 어, 재수없어. 보기만 해도 재수없고 진짜 너무나 힘든 사람이야. 왜 이런 사람을 날 만나게 하셨지? 인생 채찍, 사람 막대기를 우리에게 허락하실 때가 있다는 거예요. 근데 하나님의 목적은 뭐예요? 나를 구원하시려고. 나를 구원하시려고. 이스라엘 백성들이 여러분 광야 사십 년을 경험했어요. 하나님 제사장 나라로 선택하셨는데 왜 광야 사십 년 허락하세요? 이스라엘 백성들 구원하시려고. 광야 사십 년 허락해도 광야 사십 년 지났는데도 자아가 깨지지 않는 모습을 보게 되잖아요. 하나님을 버리고. 때문에 여러분, 우리의 삶 가운데 우리 안에 있는 그 죄성, 자아의 죄성이 얼마나 강력한지를 사사기 말씀을 통해서 하나님의 롤모델로 보여주신 거예요. 부분 부분 가운데 하나님이 일하시는 방법이 모든 가능성과 모든 계획과 모든 내 생각이 무너졌어요. 하지만 하나님은 가능성과 계획이 무너져도 삼백 명으로 항아리로 횃불로 바다모래와 같은 많은 미디안 군대를 이길 수 있는 분이에요. 하나님이 일하시는 방법은 그런 방법이라는 거예요. 이 부분만 여러분에게 적용했으면 좋겠어요. 하나님이 일하시는 방법. 우리 다음 세대 청소년 가운데 하나님 일하시는 방법이 뭐냐면, 여러분들이 하나님이 여러분들 비전을 주실 때, 하나님께서 역사하실 때 모든 가능성이 무너지고 계획이 빠그러지고 어그러지고 나는 가능성이 완전 없어졌을 때, 그럼에도 불구하고 나를 향한 하나님의 구원의 계획 뿐만 아니라 내 삶을 향한 하나님의 비전은 하나님 어떻게 하신다는 거예요? 하나님이 이끌어 가신다. 아멘이시죠? 그거 말씀하고 있는 거예요. 근데 여러분, 이 사사기 말씀을 통해서 그 부분만 딱 은혜 받아가지고 가면 안 돼요. 뭐예요? 기드온의 삶을 통해서. 이제 계속 큐티할 거 아니에요. 육 장, 칠 장, 팔 장, 구 장 가운데 기드온 얘기를 왜 이렇게 오래 했을까요? 다른 사사들은 짧아요. 한 장이 아니에요. 육 장, 칠 장, 팔 장, 구 장. 그 다음에 나오는 삼손이 나와요. 삼손도 네 장에 걸쳐서 얘기가 나와요.
뭘 얘기하고 싶은 거예요, 하나님이? 우리 인간 존재가 어떤 존재인지, 우리가 타락한 죄성이 얼마나 심각한지를 계속 롤모델을 보여주고 있는 거예요. 너가 경험해, 너가 겪고 경험 안 해도 인간 존재가 이래. 너의 존재가 지금 이만큼 타락했어. 우리 수련회 가운데 은혜 받았어요. 은혜 받았어요. 하지만 집에 돌아오면 그 순간 어떻습니까? 오늘 잘 보내셨습니까? 잘 보냈네, 표정들이 보니까. 네, 그래도. 네. 근데 대부분의 사람들이 수련회 갔다 오고 집에 가서 어때요? 야! 막 이렇게 되잖아요. 대, 저도 다 그래요. 다. 전쟁이 일어나잖아요. 우리 안에 그런 죄성이 있다는 것을 잊지 말라는 거예요. 너는 존재적으로 타락했어. 너는 존재적으로 누굴 미워하고 욕하고 원망하고 불평하고 염려하고 걱정하고 너는 너 안에 선함이 정말 일도 없어 라는 것을 계속 하나님이 이스라엘을 선택하셔서 계속 보여주고 있는 거예요. 여기서 끝나는 게 아니라 그래서 너에게는 메시아가 필요해. 너에겐 그리스도가 필요해. 그게 누구예요? 예수 그리스도. 너에겐 예수님이 필요하다 라는 거예요. 오늘 우리의 말씀을 적용해 보면서 여러분들, 여러분들이 꼭 고난을 겪고 보셔야, 광야를 겪고 보셔야 정말로 울고 불고 예수님, 전 예수님 필요해요. 그런 경험을 해봐야 예수님을 찾는 사람이 꼭 있어요. 근데 어떤 사람들은 우리 주산수사님 자녀 키우면 꼭 매를 들어야 아는 애가 있지만 그냥 또 엄마 표정 딱 보고 어, 좀 센스가 있어가지고 어, 안 되겠는데? 딱 이런 애들 있죠. 저희 집도 있어요. 저희 집도. 지성이가 그런, 엊그제 제가 너무 싸우고 너무 말 안 들어가지고 야, 맴매 갖고 와. 갖고 옵니다. 놀러 와. 손바닥 대. 벌써 맞지도 않았는데 이미 한 백 대 맞은 애 같아. 잘못했어요. 막, 막. 그러면 매 들어요, 안 들어요? 이미 들을 필요가 없는 거예요. 근데 한쪽에서는 손바닥 대면 또 담담하게 또 맞으려고 그래. 지한이가. 그런 애들은 어떻게 되는 거예요? 맞는 거예요. 지혜롭지 못한 거죠. 그냥 액션 막 연기를 해서라도 그거 안 때립니다. 안 맞는 거예요. 우리도 마찬가지예요. 하나님이 고난을 허락하실 필요가 없는, 그래서 우리 여러분, 우리는 어떤 신비한 것을 체험하기 원하고 하나님이 내 삶 가운데 정말 기적을 체험하기 원해요. 근데 그건요, 진짜 말 안 듣는 사람들, 영적 센스가 없는 사람들, 들을 귀가 없는 사람들에게 하나님이 그렇게 역사하세요. 얘는 이렇게 하지 않으면 안 돌아오니까. 그게 누구예요? 바울이에요. 바울. 그 얼마나 인생이 힘들어요. 근데 하나님 앞에 겸손한 사람들, 겸손한 사람들에게 여러분 인생이 잔잔합니다. 고난이 필요 없는 거예요. 조금만, 조금만 문제가 오면 오기 전에 어, 내가 지금 계속 이렇게 가다가 하나님도 좀 혼나겠는데? 라는 센스가 있는 거예요. 그러면 겸손, 하나님 잘못했습니다. 돌이키는 거예요. 그런 사람들은 안 혼나요. 근데 영적으로 무딘 사람들이 있어요. 그러면 이렇게 되는 거예요. 저는 우리 예수로 사는 교회, 우리 성도님들 한가운데, 우리 다음 세대 친구들 한가운데 하나님 앞에 겸손함이 있었으면 좋겠어요. 영적 센스가 있었으면 좋겠어요. 오늘 내가 경험해보지 않았지만, 고난이 내 삶 가운데 아직 안 왔지만, 오늘 기드온의 삶을 보니까, 앞으로 삼손의 삶을 보니까 많은 하나님의 은혜를 받았지만 타락할 수밖에 없는 저들, 성경 인물들을 보니까 나는 안 되겠다. 나는 하나님께 겸손하자. 나는 예수님이 필요한 사람이구나. 나는 내 자아로 살면 반드시 멸망할 수밖에 없는 그런 사람이구나. 라는 것을 여러분 붙잡고, 그런 사람들은 어떻게 될까요? 큐티하는 거예요. 오늘 간절한 마음을 가지고 오늘 하루 살아가는데 어, 내가 내 생각대로 내 방법대로 살면 안 돼. 반드시 실패하고 좌절하고 절망해. 어, 오늘 하나님 나에게 주신 말씀은 무엇이지? 보는 거예요. 이런 마음을 보는 거예요. 내가 하면 안 되니까. 오늘 나에게 주신 말씀 뭐지? 보는 거예요. 큐티 못했어요? 못했으면 가는 차 안에서 찬양 듣는 거예요. 어떻게든 하나님의 음성을 듣기를 마음하는 게 있는 거예요. 어떤 마음이 있습니까? 겸손한 마음. 내가 하면 안 된다는 갈급함, 간절한 마음이 있는 사람들. 자, 시간 함께 기도하시겠습니다. 함께.